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니엘서 육 장 칠 절 말씀 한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칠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이니이다. 아멘. 나라의 모든 총리, 지사, 총독, 법관, 관원, 고위 관직자는 다 나왔습니다. 뭐 법관부터 다 나왔습니다. 지사, 이거는 지금 말로 하면 뭐 지방, 지방정부, 어, 뭐 도지사, 뭐 시장, 뭐 이런 식입니다. 이 모든 사람이 이걸 만들자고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거 만들자고 할 때는 한 명을 생각한 겁니다. 다니엘. 저 사람을 죽여야 된다. 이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얼마나 유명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뛰어난 사람입니까? 이 많은 사람이 상대에서 시기할 만큼 아주 독보적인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죠. 그 이 사람들이 보니까 이 사람은, 이 다니엘은 잘못한 것도 없고 부정도 없고 뭐, 뭐, 뭘 한 게 없습니다. 하니까 이걸 가지고 걸고 나온 거예요. 왜냐? 다니엘은 기도할 거, 할 거니까. 이 법이 얼마나 허술합니까? 지금부터 삼십 일 동안에 기도하면 잡아놓자고 하는 건데 그게 어려운 법입니까? 만약에 제가 다니엘이고 그런 법 나왔다? 아니, 저는 뭐 걱정 안 합니다. 아니, 뭐, 뭐 삼십 일 정도야 뭐. 아, 그거 있다고 하나님이 너 나 왜 기도 안 해? 하겠습니까? 또 그냥 다니면서 속으로 이렇게 묵상하고 그러면 되는 거겠죠. 이게 얼마나 이게 참 그런 겁니까? 근데 이렇게 허술하게 법을 만든 이유는 그 사람들이 다니엘은 할 걸 알았어요. 다니엘은 꼭 할 거예요, 기도를. 그러니까 그만큼 다니엘은요, 기도, 하나님 앞에 이게 철저했던 사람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아십니까? 일제가 이 앞에다 신사 갖다 놓고 참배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를 그 당시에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가결한 거예요. 뭐 어려운 겁니까? 뒤에서 순사가 칼 들고 치고 있는데, 음, 아, 이건 워낙, 워낙 국가의식입니다. 아, 뭐 국가가 뭐 국가에 대한 존경이지 이게 뭐 그럽니까? 다 그렇게 야합했어요. 아마 그 목사님들 찔렸을 거예요. 그렇게 놓고 주기철 목사님을 이단 만든 겁니다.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왜 다니엘은, 왜 주기철 목사님은 그렇게 융통성 없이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분들은 인본주의 쓰지 싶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믿음에 응답받은 사람들은요, 이런 게 있었어요. 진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싶었던 마음이. 왜 다니엘은 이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갈등도 안 되고 두렵지도 않고 그랬을까요? 저 같으면은 하, 내가 이런 위기 왔는데 하나님 앞에 서야 되니까 좀 힘들지만 참고 인내하고 할 것인데, 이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갈등이 없어요. 그런 흔들림이 없어요. 여러분, 그게 왜 가능한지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얼마나 밤새고 고민할 문제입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자녀를 죽여야 된다. 얼마나 밤새고 고민할 문제입니까? 이삭이 내가 죽어야 된다. 얼만큼 밤새고 고민할 문제입니까? 모세는 홍해 통과되는데 앞에 홍해가 막혔다. 얼마나 고민할 문제입니까? 근데 이 사람들 왜 고민이 안 되는지 아십니까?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들은 언약으로 각인됐던 사람들이었어요. 그게 힘이었어요. 그것이. 자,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가정의 달 메시지에 언약가정, 복음가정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현실과의 싸움입니다. 이삭은 자기의 영적 흐름과의 싸움입니다. 야곱은 인본주의와의 싸움입니다. 요셉은 나에게 오는 불신앙들, 이번 주 하겠죠? 수많은 불신앙들이 나를 흔들어요. 하나님 믿지 말라고. 이것과의 싸움이에요. 이 싸움들을 이겨나가는 가문이 세계복음화하는 가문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들, 현실과 싸움, 영적 흐름과의 싸움, 뭐 인본주의의 싸움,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아십니까? 딱 하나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언약만 확인시키면 현실도 이길 수 있고, 내게 흐르는 이상한 영적인 것도 이길 수 있고, 내게 있는 인본주의도 이길 수 있고, 자꾸 나를 힘들게 하는 불신앙도 이길 수 있고, 모든 것은 언약 하나만 각인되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 다니엘, 이 인물이 다른 게 아니었어요. 어려서부터 누군가가 다니엘에게 언약을 각인했던 겁니다. 어려서부터 언약 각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 치유 포함해서, 이 아이 승리하는 거 포함해서, 응답받는 거 포함해서, 나중에 어떤 위기 와도 믿음의 판단하고 인본주의 안 쓰고 싸워나가고 이 아이에게 있는 이상한 어려움 이길 수 있는 이 모든 거는 어디에 있냐? 언약 속에 있는 거였어요. 언약. 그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왜 언약 속에 가면 이게 되는지 압니까? 언약은 그냥 하나님과의 약속 정도가 아닙니다. 언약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속에는 생명이 있는 겁니다. 능력 있는 거예요. 파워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어려서부터 들어간 사람들은 그 싸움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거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담대한 믿음 안에 거하고 응답받아 나가는 겁니다. 성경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런 하나님 앞에 서는 거, 어쩌면 우리는 힘들게 싸워나가야 돼요. 어쩌면 우리는 생각 많이 해봐야 돼요. 아, 내가 이거 하면은 이게 내가 장사가 될까? 내가 이러면 내가 이게 뭐가 잘 될까? 이거 이기는 거는 내가 막 참아내고 인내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언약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여러분들에게 각인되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 되는 것만큼 모든 싸움은 쉬워져요. 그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 그래 뭐 뭐 나 죽인대? 아이 걱정하지 마. 전에 행하던 대로, 전에도 그렇게 했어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왜냐 그 성전 언약 붙잡은 겁니다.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감사였더라. 이 내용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힘든 결정 가운데 올 수 있는 내용인데, 다니엘은 너무 쉬운 결정, 당연히 해야 되는 결정, 흔들릴 이유가 있는 것도 없고 원망할 내용도 없고 이거 뭐 판단의 여지도 없고 뭐 재고의 가치도 없고 뭐 당연히 쉽게 어렵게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게 우리는 막 힘들게 하고 막 인본주의 안 써야 돼, 내가 싸워나가야 돼, 아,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하죠? 상담할게요 하는데 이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너무나 분명하게 아쉬움도 없고 뭐 갈등하고 어려서부터 들어간 언약이 이만큼 힘있게 사람의 인생을 움직이는 겁니다. 다니엘을 그 팔려간 곳에서 은혜 받게 하고, 다니엘을 응답받게 하고, 서적도 깨닫게 하고, 총리가 되게 하고, 건강하게 해주고, 대적들도 이기게 하고, 사자굴도 이기게 하고, 모든 시험에서 뭐 쉽게 쉽게 이기게 하는 거, 모든 거 한목에 탁 묶어서 언약으로 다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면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여러분 인생이 오직 예수의 언약 가운데 모든 거 응답받고 치유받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후손에게 오직 예수 언약이 각인되어지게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